네, 반갑습니다. 도도튜브입니다. 무더운 여름 잘 지내고 계시나요? 이렇게 더운 여름에는 가만히 서 있기만 해도 땀이 날 정도로 무덥습니다. 그러다 보니 여름철 야외 활동을 하고 땀이 난 채로 차량을 탑승한다거나 에어컨 냄새 등 각종 기분 나쁜 냄새들로 내 차량에 탑승하기 싫어질 때가 있었을 텐데요. 오늘은 그런 걱정을 한방에 날려줄 가성비 끝판왕 향기로운 차량용 방향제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바로 캘리포니아 센트인데요. 1992년부터 벌써 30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을 만큼 헤리티지를 지닌 방향제입니다. 이렇게 역사가 깊다는 건 그만큼 소비자들이 원하는 니즈를 꾸준하게 찾아온 결과가 아닐까 싶은데요. 제가 또 이런 헤리티지를 좋아하는 걸 어떻게 알고 저에게 이렇게 캘리포니아 센트 전 제품을 모두 보내주셨네요. 국내에도 작년에 처음 런칭을 하고 국내 소비자들에게 엄청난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30년의 역사가 말해주듯 100개가 넘는 나라에서 50개가 넘는 향이 있는데요. 현재 국내에는 15개의 향만 들어와 있다고 합니다. 오늘 향을 맡아보니 15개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 센트 50개의 향 모두 국내에 도입되길 희망해봅니다.
자, 첫 번째 향은 린넨 향이에요. 오, 린넨 향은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빨래를 했을 때 옷감에서 나는 은은한 향을 말하죠. 그런데 오히려 이런 향들이 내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런데 캘리포니아 센트에서는 과연 어떤 발향을 냈는지 궁금한데요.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런데 뚜껑에 보면 이렇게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 덮개가 있어요. 그래서 발향의 강약을 좀 조절할 수 있게끔 이렇게 뚜껑에 별도의 발향 조절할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런 것도 상당히 아이템으로 좋네요. 자, 제가 한번 따서 맡아보도록 할 텐데요. 과연 어떤 향이 날지 궁금하네요. 네, 이렇게 캔 타입으로 되어 있고요. 따서 보면, 오, 야, 오, 향 되게 좋은데요? 야, 이거 진짜 빨래하고 나서 저희가 건조기에 건조하고 나서 옷감 꺼냈을 때 그런 나는 은은한, 그런 은은한 향이 납니다. 전혀 이렇게 좀 화학적이지 않고요. 내추럴한 그런 냄새가 나는데, 오, 이런 식으로 또 발향을 냈네요. 상당히 향이 좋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자, 이 뚜껑을 한번 덮어서 발향의 이 뚜껑이 조절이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절해서 닫은 상태에서는 여기가 지금 꽉 막혀 있어서 향이 아주 강하게 나지 않아요. 근데 요거를 이제 뚜껑을 완전히 다 오픈한 상태에서 맡아보면 오, 강하게 나네요. 그러니까 좀 개인적인 취향에 따라서 나는 좀 강한 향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완전히 오픈을 해서 향을 맡으시면 될 것 같고, 나는 좀 은은한 향이 더 좋다라는 분들은 이렇게 뚜껑을 다 닫은 상태에서 사용을 하시면 개인 취향별로 나의 니즈에 맞게끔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린넨 향 상당히 좋은데요. 개인적으로 top 5 했을 때 요 린넨 향 1위를 주고 싶습니다. 물론 아직 다른 향들을 더 맡아봐야 되기 때문에 향을 맡아보고 한번 순위를 매겨보도록 할게요. 자, 두 번째는 바로 라벤더 향이네요. 라벤더 향도 제가 개인적으로 상당히 좋아하는 향 중에 하나인데 캘리포니아 센트가 만들었다고 하니까 더 기대가 되는 것 같아요. 과연 어떤 향인지 한번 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이렇게 뚜껑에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 덮개가 별도로 있고요. 이렇게 라벤더 향을 캔을 제거를 이렇게 하게 되면 따는 것도 되게 간편해요. 이렇게 크게 힘들이지 않고 따실 수가 있고요. 이렇게 고체형의 방향제가 나옵니다. 향을 맡아보면, 오, 야, 라벤더 향도 정말 이게 꽃향기, 우리가 원래 라벤더 향 하면 꽃향기를 떠올리잖아요. 제가 지금 꽃 숲속에 와 있는 듯한 느낌이 들어요. 정말 향이 좋은데 요것도 한번 제가 뚜껑을 덮어서 발향 조절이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일단은 완전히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좀 보시면 뚜껑을 닫은 상태에서 맡아보면 정말 은은하게 나요. 차량 안을 되게 은은한 꽃향기로 가득 채워줄 것 같은 느낌이 들고요. 요거를 완전히 오픈해서 이렇게 완전히 오픈해서 맡아보면 이거는 완전히 1열 좌석에 놔도 2열에 앉은 사람까지 이 꽃향, 라벤더 향을 맡을 수 있을 것 같이 강하게 향을 나게 해줍니다. 근데 이 강한 향이 되게 화학적인 느낌이 아니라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린넨 향처럼 은은한 내추럴한 향의 느낌이 나요. 그래서 상당히 저는 이 라벤더 향도 원래도 좋아했지만 이 캘리포니아 센트에서 이렇게 자연스러운 내추럴 향을 냈다는 거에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공동 1위를 <laughs> 일단 줘야 되겠는데요. 이러다가 top 5를 매기기 정말 어려울 것 같은데 정말 향이 은은하니 좋습니다. 세 번째는 여기 지금 보시면 약간 체리 느낌의 포장이 되어 있죠. 바로 코로나도 체리향입니다. 코로나도 체리향. 자, 일단 체리향 하면 되게 달콤하고 상큼한 느낌이 주요 포인트일 텐데요. 캘리포니아 센트에서는 과연 어떻게 향을 발향시켰는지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뚜껑을 따고요. 이것도 간편하게 캔 타입을 따면, 오, 야, 오, 이거는 제가 알고 있는 그 정말 그냥 우리가 그 체리의 그런 캔디, 체리 아이스크림 이런 냄새가 아니고요.
진짜 갓 딴 체리에서 나는 그런 향이에요. 상당히 은은하면서도 되게 자극적이지 않은 그런 코로나도 체리 향인데요. 이것도 되게 달콤한 향이 나면서도 정말 내가 지금 체리를 갓 따와서 먹기 직전에 맡는 그런 냄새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체리 향 같은 경우는 너무 또 단 것을 싫어하는 분들은 좀 호불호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왜 초콜릿을 너무 많이 단 것을 먹게 되면 좀 속이 니글니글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너무 또 단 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앞서서도 말씀드렸지만 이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 컵이 있기 때문에 이 별도의 뚜껑을 닫고 이렇게 완벽하게 막아놓은 상태에서 맡아보면 확실히 향이 은은하게 납니다. 그러니까 단 거 향을 어느 정도는 좋아하는데 너무 강한 향을 싫어한다, 이런 분들은 이렇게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 별도의 뚜껑으로 강약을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체리 향도 생각보다 상당히 내추럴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코가 지금 세 가지 향을 벌써 맡았잖아요. 그런데도 각자 향 나름대로의 이 특징들이 있다 보니까 제 코가 이게 만약에 강한 자극이 있는 방향제라면 이미 마비가 됐을 텐데요. 지금 세 가지 향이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세 가지 향이 다 뚫려서 세 가지 향이 다 지금 열려있는 상태잖아요. 그런데도 이 안에 향들이 조화가 됐는데 각자 나름대로가 너무 셌다라면 아마 좀 맡기 싫은 냄새? 이런 냄새의 향이 날 것 같은데 이 각자 향들이 되게 은은하게 좋다 보니까 세 가지가 섞였는데도 전혀 기분 나쁘지 않고요. 강하다는 느낌도 안 들고 이렇게 차에다가 다양한 향을 또 놓고 이렇게 믹스해서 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번째는 이름이 상당히 긴데요. 샤스타 스트로베리 향입니다. 자, 일단은 스트로베리 딸기잖아요. 그죠? 말 그대로 딸기인데 딸기향 하면 이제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체리 향처럼 달콤함이 주 무기일 것 같습니다. 한번 샤스타 스트로베리 향도 어떤지 제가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것도 캔 타입으로 편안하게 이렇게 까주시고요. 오, 야, 이거, 야, 이 스트로베리. 이게 우리가 알고 있는 그런 딸기 향이에요. 그러니까, 오, 야, 와, 이거 있잖아요. 우리가 우리 딸기 아이스크림이나 딸기 사탕 같은 거 먹었을 때 나는 그런 인위적인 딸기 냄새가 아니고요. 와, 이거 진짜 그 딸기 농장에 가서 딸기를 갖다서 씻은 다음에 먹기 직전에 이렇게 코앞에 다가갔을 때 바로 그런 향인데요. 오, 상당히 좋은데요. 이게 또 그 체리의 달콤한 향하고 조금 또 차이가 있어요. 약간 더 sweet함이 느껴지면서 좀 은은한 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sweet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 매니아 분들에게는 요 샤스타 스트로베리도 상당히 권해드릴 만한 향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건 역시 한번 제가 뚜껑을 닫아서 발향을 조절하고 한번 맡아볼게요. 강하게 했을 때는 좀 더 강한 sweet함이 느껴지고요. 이렇게 완전히 닫았을 때는 은은하게 또 향이 납니다. 상당히 좋은데요. 지금 4가지 향까지 맡아봤는데 top 5를 1, 2, 3, 4위를 뽑아야 되는데 다 공동 1위예요. 어떤 거를 순위를 앞에 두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 향인데요. 데저트 자스민 향입니다. 약간 생소한 향 이름인데 일단 자스민 하면 이것도 꽃향이잖아요. 어떤 향인지 한번 제가 맡아보도록 할게요. 자, 캔을 이렇게 오픈을 하게 되면 이렇게 고체형 타입의 방향제가 나옵니다. 자, 향을 한번 맡아볼게요. 와, 이거 좀 그거 같아. 그거 저기 뭐야, 우리가 그 플라워 하우스 이렇게 들어가면 처음에 딱 그 꽃집에 갔을 때 나는 향 있죠. 꽃들이 엄청 많이 놓여져 있을 때 그 꽃집을 딱 문을 열고 들어갔을 때 그 꽃향. 와, 야, 이거 되게 설레는 향인데요. 그 예전에 진짜 여자친구한테 꽃을 사다 주러 이게 꽃집에 처음 방문했을 때 그 떨림, 그런 설레임이 나는 향 같아요. 와, 이거 정말 추억이 돋는 그런 향입니다. 상당히 좋은 향이에요. 앞서 스트로베리나 그 체리향 같이 너무 달콤한 향이 조금 힘들다라는 분들에게는 이런 꽃향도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5가지 향을 모두 다 맡아봤는데요. 이 5가지 향을 모두 맡아보니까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 캘리포니아 센트의 방향제 자체가 그렇게 자극적이지 않고 되게 내추럴한 그런 향이라는 걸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 5가지 향을 모두 지금 제가 한번 살펴봤는데요. 이 5가지 향의 순위를 원래는 매기는 게 제가 오늘 컨텐츠였는데 모두 공동 1위를 주고 싶네요. 그만큼 이 향들이 상당히 은은하면서도 내추럴한 향이어서 차량에 놓았을 때 호불호가 그렇게 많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한 개의 향도 차량에 놨을 때 좋은데 이렇게 믹스해서 놓는 것도 개개별로 향이 만약에 강한 향이라면 자칫 머리가 아플 수 있어요. 방향제가 많이 차량에 놓였을 때. 근데 이 캘리포니아 센트 같은 경우는 워낙 내추럴하고 은은한 향이다 보니까 이렇게 믹스해서 차량에 놓는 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캔 타입 상당히 심플하니 차량의 그 컵 홀더 같은 곳에 놓거나 아니면 글러브 박스 안에다 이렇게 살짝살짝 넣어놔도 이 은은한 향을 차량 안에서 오래오래 깊게 맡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캘리포니아 센트는 지금 보니까 최대 60일 동안 지속이 된다고 하네요. 제가 오늘 15가지를 다 맡아보지는 못했지만 이 5가지 향만 맡아봤을 때 캘리포니아 센트 방향제 정말 추천할 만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런데 지금 제가 앞서 설명드린 이런 방향제 냄새가 나는 그래도 싫다, 그냥 무취 무향이 나는 탈취제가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캘리포니아 센트에서 이렇게 두 가지 타입의 무취 무향의 탈취제가 나왔습니다. 보시면 하나는 지금 차콜팩이라고 해서 걸이형 파우치팩이에요. 한번 따보도록 할게요. 자, 어떤 모양일지 되게 궁금한데요.
이렇게, 오, 야, 상당히 무슨 꼭 미니 백같이 파우치 형태죠. 예, 이렇게 걸 수 있는 형태인데, 이렇게 지금 보시면, 네, 이렇게 끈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요. 요거를 이렇게 차량에다가 이렇게 걸 수 있는 모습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이런 모양의 탈취제 같은 경우는 냄새를 맡아보니까 무취 무향이에요. 전혀 향이 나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그런 향이 나는 걸 나는 좀 싫어한다. 근데 이런 여름철, 더운 여름철에 차량 안이 또 습하다 보니까 비가 많이 오잖아요. 그래서 습하다 보니까 이런 탈취제를 놓는 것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걸이형, 파우치형 팩이 하나 있고요. 또 하나는 이렇게 지금 숯 파우치 형태로 좀 미니 형태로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한번 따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세 개가 들어있는데요. 정말 미니 이쁘죠? 네, 요런 거는 진짜 글러브 박스 안이라든가, 센터 콘솔 박스 안에다가 이렇게 살짝 넣는다거나, 아니면 1열 뒤쪽에 보면 이렇게 보관할 수 있는 데가 있죠. 그런 데다가 이렇게 넣어 놓으면 상당히 여름철 습한 차량 내에서 탈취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런 파우치팩이 상당히 이뻐요. 그러다 보니까 꼭 차량이 아니더라도 집안에 옷장 같은 데 있죠. 옷장 같은 데다 넣어놔도 탈취제 효과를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여기 성분이 지금 나와 있는데요. 100% 대나무로 만든 활성수소로 되어 있어서 되게 자연 친화적이고 또 인위적인 어떤 향을 싫어하는 분들에게는 이렇게 습한 여름철에 요 탈취제를 차량에다 비치해 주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네요. 자, 그 캘리포니아 센트에는 캔 타입만 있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벤트 클립 타입의 방향제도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마 뭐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해 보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벤트 클립 타입 같은 경우는 차량의 송풍구에다 보통 이렇게 잘 꽂아서 사용을 하죠. 그래서 상당히 편하고 간편한데, 지금 보시면 여기 캘리포니아 센트를 대표하는 야자수가 또 이렇게 모양이 새겨져 있어서 이쁩니다. 또 DP용으로도 좋을 것 같은데 한번 뜯어서 향을 맡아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벤트 클립 타입이 두 개가 지금 현재 들어가 있고요. 꺼내서 보면 이렇게 야자수, 아까 말씀드렸듯이 캘리포니아 센트를 대표하는 야자수 모양이 디자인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클립이 있어서 이 두 가지를 여기다 이렇게 꽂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렇게 딱 꽂으면 딱 소리가 나면서 되죠. 그래서 요 클립을 송풍구에다 넣으시면 되는 건데, 여기도 보시면 사용하기 전에 요거를 제거를 하면 이제 향이 사용을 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이렇게 쫙 잡아 빼면, 빼면 이렇게 향을 맡을 수 있는데, 지금 제가 코로나도 체리 향이거든요. 아까 제가 캔타입 어디 갔죠? 캔타입 향하고 맡아보면 똑같아요. 동일한 향이 나고요. 캔타입이 조금 더 향이 강한 것 같고요. 아무래도 양적인 측면에서 그렇겠죠. 요 벤트 클립 타입도 향은 은은하게 납니다. 근데 또 요 장점이 벤트 클립 타입 같은 것도 보면 이렇게 발향을 조절할 수 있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버튼이 있어서 요걸로 이렇게 완전히 열었을 때 향을 강하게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닫았을 때는 향을 은은하게 할 수 있다는 또 장점이 있어요. 저는 이 야자수가 너무 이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차량에다 양쪽에다 이렇게 딱 꽂아 놓으면, 운전석과 동승석에 딱 꽂아 놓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렇게 두 가지로 되어 있고, 이거 같은 경우는 최대 90일 지속이 가능합니다. 무려 3개월이나 지속이 가능한데요. 상당히 정말 가성비 끝판왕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벤트 클립 타입 같은 경우도 보면 총 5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코로나도 체리, 골든 스테이트 딜라이트, 아이스, 몬테레이 바닐라, 뉴포트 뉴카 향, 이렇게 총 5가지 향이 있다는 거 알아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이 벤트 클립 타입 외에 비슷한 타입인데요. 바로 벤트 스틱 타입도 있습니다. 이 벤트 스틱 타입 같은 경우는 총 4가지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차량용 송풍구라든가 아니면 다양한 곳에다가 비치를 할 수 있는데요. 캘리포니아 스틱 타입 같은 경우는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캘리포니아 로고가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로고가 또 상당히 좀 작아요. 그러다 보니까 나는 차량에다가 방향제를 비치했다라는 거를 좀 보여주고 싶지 않다, 이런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좀 자그마한 미니형의 벤트 스틱 타입, 요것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은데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향은 아이스 향이고요. 우리가 아이스 향 하면 아마 많이들 떠올리실 향일 텐데, 그렇죠. 이거 아빠들의 향이죠. 이게 보통 목욕탕이나 헬스장 같은 데 가면 그 스킨에서 많이 나는 향 중에 그 아빠들의 향이라고 하는 건데, 이 향이 되게 시원한 여름에 많이 쓰면 좋은 향이에요. 그러니까 남자들이 되게 좋아할 만한 향이죠. 정말 이렇게 보시면 되게 자그마한 캘리포니아 센트의 로고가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서 운전석, 동승석, 그리고 또 뒤편에다가 이렇게 클립 형태로 이렇게 딱 꽂을 수가 있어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벤트 스틱 타입 같은 경우도 향은 총 5가지인데요. 아이스 향이 있고요, 골든 스테이트 딜라이트 향이 있고, 그 다음에 코로나도 체리, 그리고 몬테레이 바닐라, 뉴포트 뉴카, 이렇게 해서 총 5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방향제의 마지막 향이 될 텐데요. 자, 이렇게 종이 형태로 되어 있는 팜스 페이퍼 형태도 있습니다. 이거 너무 이쁘지 않아요? 저게 남자인데도 되게 하나 갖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쁘게 생겼는데요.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퍼 형태는 또 어떤 형태일지 되게 궁금한데, 이렇게 비닐에 잘 포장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뜯으면, 뜯는데 벌써 향이 코로 싹 들어오는데 상당히 좋아요. 오, 와, 향 진짜 좋다. 이게 30년의 역사의 헤리티지가 있는 이유가 있네요.
이렇게 이쁘게 되어 있어요, 정말. 그래서 이 룸미러라든가 아니면 차량의 뭐 어떤 헤드레스트 뒤쪽에다가도 이렇게 이쁘게 걸어놓으면 2열에 앉은 그러니까 탑승객이 이게 정말 여름 어디 야자수 놀러 온 느낌이잖아요. 요새 코로나가 심해서 많이들 놀러 가지 못하셔서 해외 여행에 대한 좀 그런 갈망이 있으실 텐데 이렇게 대리만족을 하실 수 있는 이런 캘리포니아를 대표하는 야자수 모양의 이렇게 팜스페이퍼 형태의 방향제가 있습니다. 이 방향제도 향이 맡아보면 거의 동일해요. 지금 앞에 캔 타입이라든가 벤트 타입, 스틱 타입 이런 것들과 향이 동일한 향을 발현해내고요. 제가 볼 때는 차량뿐만 아니라 화장실, 나의 욕실 같은 데 있잖아요. 그리고 아니면 내가 일하는 컴퓨터 앞에다 이렇게 걸어놔도 그 여름 휴가를 안 다녀왔어도 여름 휴가를 간 것 같은 그런 해외여행의 기분을 느끼게 해줄 것 같은 그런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모양도 이쁘고 향도 되게 은은하니 좋은 이 팜스페이퍼 형태도 저는 상당히 추천해 드릴 만한 방향제가 아닐까 생각이 드네요. 자, 제가 이 팜스페이퍼 형태 같은 경우는 앞선 벤트 타입들은 5가지 종류였는데 이거는 총 7가지예요. 방금 제가 맡은 샤스타 스트로베리 향이 있고 라구나 브리즈 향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피스트라노 코코넛 향, 그리고 뉴포트 뉴카 향이 있고요. 몬테레이 바닐라 향이 있고, 그 다음에 코로나도 체리 향, 그리고 아이스 향, 해서 총 7가지의 팜스페이퍼 향이 있습니다. 도도튜브가 지금 캘리포니아 센트의 다양한 향과 다양한 타입의 방향제 냄새를 맡아봤는데요. 사실 지금 이 좁은 공간 안에 이 방향제를 다 뜯었기 때문에 원래는 이게 방향제들이 워낙 강한 개성적인 성격을 갖고 있다고 하면 머리가 아프고 코가 좀 아파야 되거든요. 근데 워낙 방향제들이 향이 은은하고 내추럴하다 보니까 전혀 그런 게 없어요. 왜 30년 역사의 헤리티지를 갖고 있는지 이해가 가는 부분이고요. 이제 지금 제가 딴 것만 해도 캔 타입 5개에다가 벤트 타입 하나, 그죠? 클립 타입 하나, 그 다음에 팜스페이퍼까지 총 8종류를 땄는데도 전혀 거부감이 들지를 않고 있습니다. 되게 이 향들이 조화롭게 또 믹스를 이뤄서 또 다른 그런 향을 만들어내는 것 같아요. 상당히 좋은데요. 이 캘리포니아 센트가 지금 제가 이게 한번 개봉을 해서 냄새를 맡아보니까 기본적으로 우리가 방향제 하면 좀 너무 독한 향, 그죠? 그리고 향을 놨을 때 너무 강하다 보니까 어디서는 차 문만 열어도 저 밖에까지 향이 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 향은 물론 개인적으로 뭐 원하는 니즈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겠지만 저는 그런 향은 솔직히 조금 비추하거든요. 오히려 되게 좀 차 안에 탔을 때 은은하게 나는 향, 이런 향들을 저는 좋아하는데 이 캘리포니아 센트가 바로 그런 향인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름철 간편하고 심플하게 나만의 넘치는 개성으로 향기나는 차량의 실내를 꾸며볼 수 있는 차량용 방향제 캘리포니아 센트에 대해 리뷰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도도튜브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자님들께 도움되는 차량용 가성비 제품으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